안녕하세요. 빅토리아 살고 있는 등대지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직장생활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일곱 가지 협상 팁에 관하여 함께 나눌까 합니다. 저를 간단히 소개드리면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비영리 단체 및 개인을 상대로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자원봉사자로 활동해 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캐나다 공인회계사협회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에 발행한 Seven Expert Negotiation Tips for Effective Deal Making in twenty twenty-four를 바탕으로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자주 협상하는지 인지하여 지속적으로 배우고 개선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변호사와 협상 테이블에 앉아 계약서에 서명하는 일이 드물기 때문에 자신이 자주 협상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협상은 서면 계약이나 법률 용어와는 무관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어떤 행동을 하도록 영향을 미치려고 할 때마다 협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대신 협력적인 사고방식을 본보기로 삼으세요. 자, 이것은 장기나 바둑을 둘 때에도 해당되는 아, 전략인데요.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지 마라. 많은 상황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기려고 노력하고 스포츠와 정치에서부터 학문에 이르기까지 경쟁적인 활동에서 다른 사람들을 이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거래 성사와 관계 주-, 구축의 맥락에서 협상할 때 이 본능을 질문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패하게 됩니다. 세 번째, 협상 테이블에서 필요한 만큼 멀어지세요. 많은 일반적인 협상 팁은 상대방과 대화할 때 무엇을 하고 무엇을 말할 것인가에 관한 것이며 물론 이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협상이나 갈등에서 테이블에서 직접 대화하기 전에 여러분의 입지를 강화하고 어떻게 인식될 것인지 그리고 심지어 협상 테이블에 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해 보세요. 네 번째, 모든 협상에 내재된 보이지 않는 협상에 주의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협상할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그것을 얻기 위한 설득력 있는 논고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더 높은 급여, 더 낮-, 낮은 가격, 더 나은 서비스 또는 우리가 받고자 하는 계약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종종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종 대화의 내용보다 훨씬 더 중요한 두 번째, 덜 명백한 협상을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중요한 결정, 활동, 그리고 협상을 하나로 묶어라. 최고의 협상가들은 중요한 활동, 결정, 그리고 협상을 하나의 캔버스에 그려놓고 최적의 결과를 도출할 방법을 모색합니다. 간단히 말해 집을 팔 때에도 최대한 많은 구매자를 유치하여 그들 사이에 경매를 유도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집을 칠하지 않았거나 중요한 부분을 수리하지 않았거나 십여 년, 십여 년간 주방이나 욕실을 계속 개조하지 않았다면 최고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현명한 부동산 중개인은 판매 전에 이러한 개선 작업을 하도록 조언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신뢰하라. 하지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방식과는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신뢰를 생각할 때 우리는 친구나 가족이 항상 우리의 이익을 위해 행동할 것이라는 포괄적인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직장과 같은 다른 맥락에서는 이것이 도움이 되지 않는 관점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거래 과정에서나 거래 이후에 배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신 최고의 협상가들은 신뢰에 대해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우리의 이익이 아닌 자신의 이익을 충족시키기 위해 할 말과 행동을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협상의 목표는 합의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협, 협상 테이블에서 당신의 역할은 신뢰와 관계를 구축하고 모든 중요한 사실을 표면화하여 상대방과 당신의 이익을 파악하고 이익을 공동으로 충족시키기 위한 옵션을 생성하며 이러한 옵션이 가장 적절한지 확인하기 위해 독립적인 기준을 적용한 다음 모든 주요 문제와 이익을 다루는 포괄적인 거래를 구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테스트는 하나의 선택으로 구성됩니다. 자, 그럼 오늘 어, 캐나다 공인회계사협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거래를 위해서 negotiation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저희가 아, 사실 negotiation은 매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이런 어, 생각들을 할 수 있다면 저희가 더 지혜로운 negotiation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만나는 동영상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